여러분, 이거 아세요? 한 고등학생이 질문합니다. 가로등은 가로로 되어 있어야지 왜 세로로 서 있습니까? 세로로 서 있는데 왜 가로등이라고 말합니까? 라고요. 요즘 중고등학생들의 문해력이 상당히 문제가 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문맹률은 1%밖에 되지 않지만 문해력은 77.4%나 부족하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많이 팔린 책 하면 성경인데요. 베스트셀러로서 가장 많이 팔렸지만 완독률은 20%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성경을 이해하려고 하지 않고 계시의 뜻을 파악하려고 하지 않고 문자 그대로 읽다 보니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아 읽다가 포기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성경은 word, 즉 글자만이 아닙니다. word를 파악하기 위해서 성경을 읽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 즉 마인드를 읽기 위해서, 마인드를 찾아내기 위해서 읽는 것입니다. 그래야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그 spirit의 뜻을 읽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기억하십시오. word를 읽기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의 마음을 읽기 위해서. 그래야 비로소 성령님의 spirit을 읽어낼 수 있다는 점을요. 이런 말도 있습니다. 헬라인은 뜻을 파악하려고 성경을 읽고 히브리인은 하나님을 경외하려 성경을 읽고 요즘의 목사들은 자기 사업을 위해서 성경을 읽고 성도들은 자신의 소원 성취를 위해서 성경을 읽는다는 말입니다. 성경은 성령과 연결됨으로 단 하루도 쉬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유일하게 성령과 연결시켜 주시는 길이자 도구입니다. 따라서 성경을 읽는 것에 멈추면 안 됩니다. 반드시 저작하고 반추하고 묵상해야 우리의 길이 형통해질 것입니다. 여호수아 1장 8절에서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이 말씀을 뒤집어 보십시오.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게 하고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지 않으며 모른 채 한다면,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지 않는다면, 그리하면 네 길은 완전히 망치게 될 것이고 너는 절대 형통할 수 없을 것이야 라고 말입니다. 우리는 반쪽 신앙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그 반쪽 신앙의 위험성은 굉장히 큽니다. 성경은 반드시 성령의 뜻을 알기 위해서 읽으시기를 바랍니다.